이번 달, 그러니까 전주에 또 하나의 우리 큰 이슈가 있었는데, 전달에, 그러니까 전주에 큰 이슈가 하나 있었습니다. 5월 28일이에요. 5월 28일. 예, 5월 28일. 2020년 5월 28일. 예, 목요일. 예, 무슨 이슈가 있었는데, 금리 인하를 또 단행했습니다. 한국은행에서. 예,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단행했습니다. 이제 금리 인하를. 예. 금리 인하를 단행했어요. 지금 사상 최저 1% 미만, 1%대 미만으로, 0%대로 사상 첫 진입을 했었잖아요. 얼마 전에. 예. 0.75%였잖아요. 75%. 그죠? 예, 요거를, 예, 0.5%. 요거 또 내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금리를 인하를 하고 인상을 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예민한 부분이 많다 보니까 한국은행에서도 이게 되게 신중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어요. 보통 이제 많은 이제 시장 전문가들이 한 7월 정도 되면 7월 정도에 한 번 더 금리 인하를 하지 않겠는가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좀 빨리 땡겨서 좀 0.5%로 선제적으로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0.25%를 또 내렸는데, 이제 요즘 코로나 사태 때문에 경기가 너무 침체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선제적으로 대응하려고 내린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부동산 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또 해야 되잖아요. 자, 우리 금리 인하를 단행한다. 그래서 보통 이제 기준금리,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가 내렸기 때문에 이건 기준금리잖아. 이게 기준이 되는, 말 그대로 기준이 되는 금리잖아요. 이제 이걸 보고 시중은행들이 이걸 보고 자기네 은행들의 금리를 결정을 하죠. 뭡니까? 예금, 적금, 금리부터 일단은 적용을 합니다. 금리, 예금금리, 예금, 적금금리 이걸 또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대출금리가 또 이제 또 추가적으로 대출금리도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예금, 적금, 대출 이런 부분들의 금리가 이제 또 예금금리도 내려갈 것이고, 대출금리도 내려갈 것이고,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가 이제 시중은행들도 향후 한 2, 3주 뒤에 정도 되면은 또 이제 금리가 조정이 또 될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우리는 부동산 쪽으로 생각을 했을 때, 자, 이걸 보고 우리는 어떤 것을 판단할 수 있겠는가? 부동산이 있습니다. 부동산.
네. 자, 부동산. 뭐, 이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부동산 시장을 끌고 가는 게, 견인해 가는 게 세 가지가 견인해 갑니다. 네, 이 부동산 시장을 이끌고 가는 게. 네. 자, 어떤 게 있냐면, 하나는, 이제 GDP라고 그래요. GDP. GDP가 뭐예요? 국내 총생산. 국내 총생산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성장이 그만큼, 예, 점점점 올라가고 있는 거지. 지갑에 주머니가 두둑해지지. 그럼 어떻게? 또 이제 집을 살까 말까 하고 있었어, 그동안에. 근데 내가 이자가 좀 부담스러워서 못 사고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좀 되니까 어떻게? 집 사자. 구매 의욕이, 부동산을 내가 주택을 사고 싶은 그 의욕이 막 일어나, 안 일어나. 돈을 잘 버니까. 일어나죠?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이 수요들이 부동산 가격을 뚝 끌어올리는 거예요. 어? 자, 하나는 이건 대출이에요, 대출. 예. 대출. 예. 하나의 또 이끌어가는 건 대출이에요. 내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출 어때요? 금리가 내려가니까 이자 부담이 줄어들죠. 이자 부담이 줄어드니까 내가 집을 사고 싶었으나 내 월급으로는 한 달에 100만 원의 이자가, 만약 100만 이자가 100만 원 받는데 100만 원 이자가 부담스러워서 못 샀단 말이죠. 그런데 이게 100만 원이 80이 되고 70으로 줄어든대. 그러니까 사고 싶은 마음이, 아, 이 정도면 내가 감수하겠다. 이 정도면 살만하네. 라고 해서 어때요? 그러면 또 1억을 받을 것을 1억 3천을 받게 된대. 2억 받을 것을 2억 5천, 3억을 더 받을 수 있대. 어떻게 돼요? 그 같은 이자를 내면서도 돈을 빌리는 값이 싸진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대출을 이끌어가게 돼. 대출 금리가 내려가니까 그 의욕이, 자꾸 사고 싶은 의욕이 올라 올라? 오르죠. 그래서 또 끌고 가는 거야. 또 하나는 이제 수요 공급이야. 네, 수요 공급. 네. 자, 살려고 하는 사람이 많거나, 그전에는 10명이었는데, 이런 의욕들이 좋아져가지고, 뭔가 여건들이 좋아져가지고, 10명이었던 게 20명으로 늘어났어. 집은 한정이 돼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 가격이 올라. 아니면 10명이었는데, 5명으로 줄었어. 그러면 경기가 안 좋아서 집이 이게 이자도 부담스러운 거야. 그럼 어떻게 해? 줄어들겠죠. 줄어들면 사고자 하는 의욕이 없으니까 집값이 떨어지죠. 또 공급. 공급을 막 갖다 지원해. 건설회사가 막 갖다 지원해.
지어지니까 어떻게 돼? 이번에는 수요 문제가 아니라 공급 문제예요. 예, 그 사후전 이거 이제 수요는 이제 소비자고, 여기는 어떻게 생산자지. 건설회사에서 막 갖다 지어내면 어떻게 돼? 공급이 많아지죠. 물량이 많아지는 거야. 그러면 고객들이 어떻게 수요 저 뭡니까? 선택의 폭이 넓어지죠? 내가 골라가면서 갈 수 있고, 에이, 우리 옷도 마찬가지잖아. 옷이 정말 마음에 드는 옷이 있는데 한 여유가 있다면 어때요? 당장 지금 살 필요 없잖아. 맞죠? 생각 좀 더 해보고 뜸도 좀 들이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막 그럴 수 있단 말이죠. 물량이 많으니까 굳이 지금 사야 돼? 이런 식으로 의욕이 사고 싶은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막 안 일어나. 근데 공급이 부족해. 아까 공급은 늘릴 편이고 공급이 줄어. 공급이 줄면 어떻게 돼? 예를 들면 공급이 서울에 공급이 한 3만 가구 정도를 매년 나오다가 이게 작년까지 3만 가구였는데 올해 2만 가구만 나온대. 만 가구가 줄었네? 그러면 집이 맨날 그 일정 물량이 나오다가 줄어들면 어떻게 돼요? 물량이 적으니까 가격이 또 올라가죠. 가격이 올라가. 가격이 올라가. 자, 이런 어떤 세 개의 어떤 이 세 부분이 이 부동산 시장을 이끌고 갈 수도 있고 떨어뜨릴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이 세 개가 이끌고 갔는데 <clears throat> 지금 얘를 금리를 내렸다는 거야. 얘를 내렸다는 거야, 지금. 자, 금리가 내려가면은 어떻게? 구매력이 올라가면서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 안 오른다? 오른다. 요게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내용이고. 근데 지금은 지금 시장을 한번 더 생각해야지. 예. 지금은 뭐냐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야 되는데 얘를 내려가서 얘가 올라갈 것을 딱 봉쇄하고 있는 게 있어요. 봉쇄하고 있는 게. 지금 얘 두 개야, 얘 두 개. 얘 두 개가 부동산 가격이 오르려고 하는 거를요, 얘 두 개가 자꾸 끌어내리려고 그래. 얘 두 개가. 네. 이 두 개가 끌어내려요. 다른 데 같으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야 되거든? 근데 얘네 두 개가 문제라. 지금 공급 어떻습니까? 공급. 지금 수요는 어때요? 자, 수요. 수요는 사고자 하는 의욕이죠. 지금은 집을 사고 싶어, 안 사고 싶어? 지금 수요가 사고 싶은 마음에 들겠느냐 말이지. 이게 지금 예, 수요가 꽝인데 의욕이 없는데, 의욕이. 왜 의욕이 없어요? 지금 <laughs> 규제가 이 지금 규제가 어마어마하잖아. 규제가. 아니, 집 한 채 갖고 있으면 이게 보유세가 물론 1가구 1주택자들한테는 1가구 1주택자들한테는 보유세를 많이 올리는 폭은 있어. 올리긴 올려. 근데 폭이 좀 낮게 올려요. 근데 2주택자, 3주택자들은 어때요? 1주택자들한테는 이만큼 올리는데 2주택, 3주택, 4주택자들한테는 그냥 이렇게 올리잖아요. 많이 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분들이 갖고 있는 동안에 지금 근데 부동산 시장은 누가 움직인다고? 누가 움직인다고? 다시 한번 또. 실수요자들 움직여? 누가 움직여? 이 투기적 수요가 움직여야 되는데 이 투기적 수요가 이게 사고 싶은 마음이 없다. 이거 갖고 있는 걸 배보다 배꼽이 더 커버리는데 보유세 때문에. 양도세하고. 예. 그러니까 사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그런데 자, 그리고 어떻습니까? 지금 투기지구. 투기죠. 투기지역하고 투기과열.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지금 대출이 얼마 나와? 대출이 40%가 나오죠. 대출 40% 나와요. 그런데 40%에서 이번에 바뀌었잖아. 바뀌었어요. 뭘 어떻게 바뀌었어? 9억? 9억이 초과하는 거는 20%로 줄여줬고 9억 이하까지는 40%. 그러니까 옛날에 40%는요 금액과 상관없이 다 40%였거든. 근데 바뀐 게 뭐냐? 바뀌었잖아. 바뀐 게 이제 9억 초과 이 금액과 상관없이였는데 금액과 상관없이가 아니라 이가 그 9억이 넘어가는 주택에 대해서 20%밖에 이제 안 해주는 거야. 줄어든 거야. 그리고 조정대상 지역. 조정대상 지역이 원래 몇 프로야? 금액과 상관없이 60%였잖아. 자, 60%였는데 바뀌었죠? 9억, 이것도 또 9억으로 바뀌었어. 9억 초과에 대해서는 이게 50%로 줄어들었고 9억 이하는 30% 줄어들었잖아. 그러니까 대출이 나올 게, 그러니까 고가 아파트는 더 대출받기가 힘들어. 지금 15억은 어때? 15억. 아예 안 나오죠? 빵 프로야, 빵 프로. 대출이 아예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물론 9억 이하로 지금 사람들이 9억 이하만 몰리거든요. 풍선 효과에 의해서 고가 아파트가 규제가 강하다 보니까 9억 이하로 가긴 가는데 이 9억 이하에 대해서도 또 규제가 나올 거예요. 왜냐 9억 이하가 계속 몸값이 비싸졌거든.
바뀐 건데 바뀌었어. 자, 9억 초과는 30%, 9억 이하는 50%죠. 9억 이하는 좀 더 나와. 더 나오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내 돈이 그만큼 적게 들어가잖아요. 이 9억 넘던 것보다 9억 아래는 내 돈이 그만큼 적게 들어가잖아. 15억은 내 돈 15억이 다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9억이 넘어가면은 내 돈 10억 중에 만약에 10억이다 그러면 내 돈이 7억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요건 어때요? 9억 이하는 50%를 이런 9억 이상보다는 대출 더 나오니까 내 돈이 적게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 9억 이하로 좀 몰렸단 말이죠. 몰려서 9억 이하 값이 많이 올랐어. 올랐는데 이제 그러니까 정부에서도 요거에 또 이제 규제가 들어갈 겁니다. 9억 이하에 대해서도 이제 올 하반기 정도 되면은 이제 9억 이하도 이제 손을 볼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되고, 자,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렇게 내 돈이 지금 예전에 비해서는 그래도 적게 들어가는 거지. 예전에 비해서. 예전에 여기도 60%까지 나왔잖아요. 그래도 줄어든 거잖아. 어찌됐든 간에 줄어들었죠. 얘도 어때? 얘도. 얘는 또 9억, 하여튼 넘어간 것도 줄어들고, 9억 이하도, 9억 이하도 60%인 것 같다가 50% 또 줄어들었다고. 그러니까 이제 내 돈이 아무튼 더 들어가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제 위축이 됐지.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렇게 이런 것들이 되다 보니까 이제 금리가 내려도 이게 크게, 예, 이게 이쪽으로 지금 이 규제나 종부세나 보유세 어떤 그 재산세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양도세 이런 부분 때문에 결국에는 투기적 수요가 움직이지 않을 것이라는 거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은 이제 그 부동산 가격을 계속 이끌어가기는 힘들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성장 어떠세요? 성장. 자, 그러면 이제 두 개는 얘기해드렸어요. 그럼 이제 성장 얘기해 봅시다. 성장. 지금 성장 어떻습니까? 국내 우리 성장률이 어때요? 지금 이제 IMF 이후에, 예, IMF 이후에, 예, 오히려 지금이 이제 그 성장률이요, 미국발 금융위기보다 더 심하다는 것이. 그러니까 IMF 정도 지금 마이너스 성장을 지금, 예, 성장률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성장이 받침이 되지 않고, 그 다음에 수요 공급, 수요는 떨어지고, 공급도, 근데 공급은 어떻습니까? 지금 요거 얘기하고 공급 빼먹었네? 자, 공급은 어떻습니까? 자, 공급은 올라가죠? 공급을 어떻게, 민간 아파트가 공급을 해? 얼마 전에 주택 공급 기반 강화라고 해서 정부에서 발표 내보냈죠? 제가 또 풀어드렸잖아요. 공급 기반 강화. 코레일 부지, 용산 코레일 부지라든지, 그 다음에 오피스나 상가를 용도 변경을 통해서 어떤 1인용 가구를, 1인용 주택들을, 1인 가구 주택을 위한, 용도 변경을 시켜가지고, 남는 공실 있잖아. 상가 안 나가고 있는 거. 그걸 용도 변경을 통해서 주택으로 개조해서.
네, 그 다음에 사무실. 이런 사무실 안 나가고 있는 데 있죠. 공실. 이런 것들을 주택으로 개조해서 용도 변경해서. 예, 그걸 주택으로 공급하면 되잖아. 그 다음에 어떤 그 공공부지라든지 어떤 정부 국유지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들을 활용을 해서 이런 공공주택들을 많이, 예. 서울시에서 지금 신도시 3기 신도시 발표할 때 5만 가구였는데 5만 가구에서 추가적으로 7만 가구 더 공급했죠. 공급한다고 그러잖아. 이 7만 가구 그 재개발할 때 임대주택 의무 비율을 올려서, 예, 올려서 더, 그러니까 지금 12만 가구가 2022년까지 또 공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공급이 또 많아지고 수요는 줄어들고 성장률도 떨어지고 있는데 금리 내렸다고 올라갈 것인가, 주택가격이. 그건 좀 힘들 거라는 거지. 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우리 주택가격에 미치는 영향은 뭐 크게 크진 않을 것 같다. 크진 않은 게 아니라 뭐 거의 미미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 금리 인하는 부동산 시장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 정부들은 그 경기가 좋다면 대출 그러니까 인하를 시켰어. 그래서 부동산 시장 끌어올렸지. 근데 이제 문재인 정부는 뭐냐면 이 대출의 정책을 부동산 시장의 정책으로 쓰지 않겠다 그래요. 왜냐면 대출 그때 이제 그 최경환 경제부총리 초인용 했을 때문에 대출을 엄청 받아서 그때 대출 받아 집 사라고 그랬잖아. 그때 이제 그 지금 대출이 얼마입니까? 1,500조가 넘잖아, 지금. 1,500조가 뭐야? 지금 1,600조 되지 않나? 1,300조였어. 정권을 이양받을 때는 1,300조였다. 1,500조. 근데 그 전에 이건 그 전에 거야. 그 전에 게 연결돼서 지금 1,500조, 1,600조 나왔어요. 이게 터지게 되면 어떻게 돼? 이게 터지게 되면 어우, 이것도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 파급 어마어마. 그러니까 이번 정부는 뭐냐면 이걸 연착륙을 시켜야 되다 보니까 지금 대출 잡는 거야. 지금 집값을 떨어뜨리는 거야. 떨어뜨려. 인위적으로 떨어뜨리고 있는 거야. 그리고 금리는 인하시키지만 대출 여러분 총액 있죠. 대출 총액. 금리는 인하시키지만 대출 받을 수 있는 총액은 그대로 제한을 하기 때문에 어떤 더 이상 불필요한 어떤 대출은 크게 일어나지 않을 거고 경제 활성화 때문에 하는 거지 부동산 시장을 끌어올리게 하는 거 아니다. 아시죠? 요거는 이제 아시고 하시면 돼요.